진돌아, 니 이제 아프면 안 될 것 같아. 이제 아프면 이제 아빠가 혼날 것 같아. 니를 사랑해주고 아껴주시는 분들이 많아. 아프지 마. 알았지? 진돌이 너는 우리나라 천연기념물이잖아. K-뷰티, 뭐 K-컬처, 너는 K 뭐야? K 견으로 K-dog 전 세계를 알려야 돼. 전 세계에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항상 건강해야 돼. 아빠가 잘 챙겨줄게. 알았지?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? 자는 거 아니지 지금? 자는 거야? 듣고는 있어? 알았으면 손 줘봐. 옳지. 이 손 줘봐. 아니, 이 손. 이 손. 옳지. 아이고, 착하다. 착하다.